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칠월 오일 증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, 오늘은 좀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. 어, 전날 이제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만 칠천이백십삼 명이 집계됐어요. 근데 전날보다 약 한 육천 명 정도 늘어났고, 이게 수치가 몇십만 명 이제 될 때도 있어서 이게 좀 저희가 좀 무딜 수가 있는데, 일주일 전 비교하면은 두 배 가까이 많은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증가세로 다시 돌아섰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고, 그런 확산세가 다시 시작되는 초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주도적으로 해서 좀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좀 기관 아니면 좀 외국인이 큰 손이 좀 매수세를 하면서 좀 많이 끌어올리고 있어요. 그 상승의 그 바닥에서 끌어올린 초반이기 때문에 그 거의 비슷한 가격대에서 잡으시더라도 어, 이전 고점인 한 십삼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어느 정도 수익을 창출하실 기회가 있을 거로 좀 보입니다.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가 오늘 좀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장이 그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좀 하방 추세예요. 하방 추세긴 한데 그래도 좀 오늘은 장 자체는 좀 나쁘지 않고요. 왜냐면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도 조금 보합 상태로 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, 오늘은 투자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원달러 환율은 아직도 천삼백 원, 아, 지금 천삼백 원 됐네요. 천삼백 원이라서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은 증시를 갖다가 좀 압박하는 큰 요인인데, 어, 아직은 좀 투자를 좀 자제를 하시는 편이 좀 좋습니다. 그리고 유가 같은 경우는 계속, 어, 바이든이 유월달 이후에 좀 많이 푸시를 해서 그 가격을 좀 내렸는데, 그래도 보란듯이 다시 더블유티아이가 백십 달러를 찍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전체적으로 시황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조심하셔야 되는 시황을 맞는데, 단지 이제 코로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이제 증시에 좀 많이 좀 호재가 어, 되는 좀 타이밍이라고 봅니다. 현재까지는 최근까지는 크, 큰 이제 테마적인 이슈는 없었는데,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를 비롯해서 이제 오늘 이제 휴마시스, 수젠텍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움직여졌어요.
수젠텍 같은 경우는 어, 어제 이제 거래대금을 훨씬 넘었죠. 어제 거래대금이 거의 한 사천억 정도 됐었는데 오늘 거의 일조 삼천억 정도 되면서 많이 상승을 했어요. 지금 오늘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수젠텍하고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원숭이 두창 관련돼서 이제 진단키트로 해서 좀 며칠 전부터 많이 상승을 해왔던 이제 종목들이기 때문에 좀 이제 좀 조정을 받을 타이밍인데 갑자기 이제 코로나가 재확산 우려가 되면서 코로나 이제 진단키트 본연의 이제 사업에 중점이 돼서 오늘 좀 탄력을 많이 받았습니다. 수젠텍 같은 경우는 오늘 이틀 연속 상승, 상승을 해서 상승 추이가 좀 상당합니다. 그래서 전날 대비해서 거의 두 배 이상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졌고요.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건 좀 많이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건데, 어, 상승 추세로 봤을 때는 거의 이만 원가에 가까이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상승폭이 좀 많이 높기 때문에 이 연속 이렇게 상승했기 때문에 들어가시는데 진입하실 때는 좀 많이 주의, 유의를 좀 하셔야 돼요. 좀 갑자기 좀 폭락이 있거나 조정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좀 접근에는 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. 단기간에 이렇게 끌어올릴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어, 거래소에서 좀 많이 주목을 받는, 받고 경고도 받고 투자 유의 그런 지침을 받으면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조정은 들어가긴 할 겁니다. 근데 이제 상승 탄력은 제대로 받았다고 할 수 있어요. 어, 수젠텍 같은 경우는 이제 진입하신 데는 좀 유의를 하시고 타이밍을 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한 만 오천 원 이하로 좀 조정이 되고 그때 시점에서 이제 진입하셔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내실 구간의 기회가 충분히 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좀 진입하신 데 좀 유의를 하실 시점입니다. 너무 상승폭이 커서 어, 현재 코로나가 재확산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차트를 보면은 좀 진입하기는 너무 좀 부담스러운 시점이에요. 좀 조정을 하다가 뭐 이만 원을 다시 뚫고 이제 올라갈 수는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진입 타이밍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바닥에서 오늘 올라왔고 진입하시기는 지금 그닥 부담스럽지는 않은 자리입니다. 지금 이십일 선도 좀 넘어졌고 그 현재 어제까지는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이 계속 이제 매도를 하다가 오늘 좀 순매수를 좀 돌아서서 좀 본격적으로 좀 올리는 것 같아요. 올린 추세가.
그래서 조금 좀 간만에 이제 증시에 투자 어, 타이밍이 좀 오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요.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다른 진단키트 같이 이제 원숭이 두창으로도 크게 엮지도 않았었기 때문에 음, 좀 잘 진입하시면은 어, 좀 수익권에 실현하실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이제 전체적으로 워낙 하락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반등 정도, 그 정도로 좀 보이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어제 십 퍼센트 좀 외국인들이 수익 실현을 좀 했습니다. 내리면서. 그래서 좀 내려 하방 추세로 이제 진입해서 좀 오늘 조정을 좀 많이 받나라고 싶었는데 오늘 의외로 그래도 좀 저가 매수가 좀 이어져서 큰 폭으로 좀 하락하는 건 좀 멈췄어요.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하면서 이제 하락폭이 좀 주춤한다는 거는 저가 매수를 했다고 좀 해석을 좀 할 수도 있거든요. 그 큰 손들이 대표적으로 봤을 때 여기선 큰 손은 좀 외국인인 것 같아요. 외국인들이 좀 주도하고 있는 것 같고 연기금은 이제 꾸준히 사고 있어요. 연기금은 이제 어, 증시 시장 급등락 크게 연연하지 않고 어, 소액으로 계속 꾸준히 이제 물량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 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좀 진입하시기는 적당한 타이밍이고요. 그리고 이제 진입하시더라도 좀 분할 매수를 해서 모아 가시면은 좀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. 경기에 크게 영, 영향도 받지 않고 얼마 전에 이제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이제 발사했기 때문에 우주산업의 한 획을 긋는 사건이라고 생각해요. 그런 이제 기대감에 좀 어, 상승 탄력을 좀 받으면은 꾸준히 좀 수익을 보시, 안정적으로 보실 수 있는 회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오늘 이제 좀 상한가 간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나노씨엠에스 같은 경우인데, 어, 오전에 좀 상승하나 싶더니 바로 이제 열 시 십오 분부터 해서 바로 그냥 문을 닫아버렸어요. 그래서 좀 일찍 좀 닫은 김이 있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좀 풀릴 수가 있습니다. 풀릴 가능성이 좀 높고요. 예, 풀려서 어, 이렇게 풀린 이유는 지금 증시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요즘 같은 경우 좀 큰 테마성 이슈가 없었는데 코로나는 그 확산이라는 큰 테마성 이슈를 좀 줬거든요. 근데 여태까지는 우리나라에 이슈를 준 게 뭐 그나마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 같은 이슈들인데 어, 그 이슈들이 조금 많이 좀 약하, 약해질 타이밍에 이제 코로나가 재확산되면서 코로나 같이 이제 강력한 그 테마의 시작점을 오늘 줬기 때문에 어, 한번 이렇게 말아 올려서 좀 끌어내기보다는 한 마이너스 삼에서 뭐 마이너스 칠까지 좀 끌어내려서 물량을 다시 모으고 이제 세력들이 좀 상한가로 다시 좀 잠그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합니다. 이제 막 그런 기회가 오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그 매도를 하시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제 매도하시기보다는 추가 매집을 하시면은 좀 수익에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. 음, 아직까지는 뭐 증시 상황이 그렇게 썩 조- 좋은 상황은 아니라서 나머지는 좀 투자에 좀 유의를 하시면서 현재 이제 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음, 비중을 좀 잘 조절하시거나 이제 현금 비중을 좀 높이면서 어, 투자에 투자에 좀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